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후와 친구들입니다. 예, 오늘은 로우의 유형별 특징을 정리를 한번 해볼 텐데요. 초보, 중수, 고수별로 나눠서 로우의 유형별 특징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로우 초보 단계입니다. 로우 초보 단계. 생초짜나 어, 좀 막눌러 유저가 아니라 이거 아니고 게임을 어느 정도 숙지하려고 하고 좀 콤보 연습을 좀 하고 콤보 연습이나 딜캐 연습 같은 거 이런 거를 좀 하는 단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를 그냥 전제로 깔고 들어갈게요. 어, 이분들 같은 특징은요, 일단 아, 큰 하단을 되게 좋아해요. 큰 하단. 예, 여기서 말하는 큰 하단은 예, 테일 썸머, 테일 썸머나 예, 러시 테일 이런 기술들을 많이 쓰는데 이 기술들 이제 특징은요, 이 구간에서는 보고 막기 힘들어요. 보고 막기 힘들고 데미지도 좀 센 편. 예, 데미지도 좀 센 편이라 어, 자주 많이 등장하는 기술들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분들 특징이 또 원투니, 원투니 가드 됐을 때 가드시, 가드시 짠썸. 이제 여기 약간 좀 화랑의 백두산, 화랑의 백두산 같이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자기가 알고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원투니하고 그냥 짠썸을 쓰는데 사람들이 카운터가 잘 나와. 어, 이거 좀 개꿀 기술이구나 하면서 이제 요런 기술들이 이제 좀 많이들 나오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좀 게임이 상대방한테 약한 부분을 좀 콕콕 찔러주는데 그 약한 부분이 주로 이제 초보들한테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보들이 약한 부분을 날먹하기 좋은 셋업, 예, 날먹하기 좋은 셋업들을 이제 로우들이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 이제 초보분들이 좀 많이들 쓰기 편하게 이제 작용을 하는 게 있죠. 의외로 잡기가 안 나옵니다. 의외로 잡기는 별로 안 나와요. 그러니까 로우는 이제 콤보가 들어가거든요. 로우는 이제 콤보가 가능한 잡기인데 잘 안 나와요. 그 이유가 왜냐면은 잡기를 쓰게 되면 상대도 맞잡기를 하거든요. 근데 난 아직 풀 자신이 없거든. 근데 상대도 잡기를 쓰면 어, 야, 너도 잡기 쓰냐? 어, 나도 잡기 쓴다 하면서 잡기 게임이 돼버리거든. 그래서 잡기는 의외로 좀 안 나오는 편이에요. 이거는 상호간의 예의인 거죠. 자기가 이제 승단일 때는 쓰면은 조금 이제 뭐냐, 어, 사람들이 이제 삐져가지고 이제 강조하는 <laughs> 경우가 많으니까 좀 어느 정도 좀 탐색전에서 써보고, 어, 얘가 좀 이래도 잡기 좀 의식 별로 안 하네? 그러면 그때는 또 썼다가 승단기에 때는 좀 사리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좀 점수를 많이 챙겨가는 모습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어, 근데 여원 단계에서는 가장 이제 핵심이 스킬들에서 이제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차지. 차지에 대한 어려움이 좀 있어요. 차지에 대한 어려움. 그리고 이제 슬라. 슬라임이 어려워하는데, 이 두 개 때문에 이제 구콤을, 국민 콤보라고 하는데, 이제 이 구콤을 쓰기 위해서는 이 차지라는 걸 써야 되는데, 이 차지라는 걸 써야 되는데, 이 차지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서 많이들 탈락합니다. 포기하는 단계. 많이들 포기를 하시는데 이게 좀 어렵긴 하죠. 솔직히 로우 이제 초보분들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제, 아 이제 스피니타 슈나를 어떻게 쓰냐, 슬라이딩 어떻게 쓰냐, 이 질문들이 진짜 가장 많은 것 같은데, 어 이제 나름대로 쉽게 설명을 해주고 해주고 그래도 막 자기 단에서 이제 자기 나름대로 기준대로 연습을 하는데 너무 안 나가요. 그래서 많이들 이제 포기를 하시는 단계인 거죠. 때문에 어 쉽게 이제 포기하지 말고 이제 올라가야지 이제 초보 단계에서 이제 떨쳐내서 이제 중수로 가게 되는 것이죠. 네, 다음은 중수입니다. 네, 로우 중수 같은 경우는요, 제가 생각했을 때 로우의 중수는 구콤이 가능한 단계. 네, 구콤이 가능한 단계고, 그리고 차지, 슬라 같은 스킬이 능숙한 단계. 그러니까 능숙은 한데, 어, 구콤은 실수할 수 있어요. 그래도 쓸 수 있어. 쓸 수 있는 단계. 한 이 정도를 정의를 해보고 싶네요. 그러니까 구콤까지는 그래도 쓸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워낙에 스킬이 좀 어렵다 보니까 실수를 할 수도 있죠. 실수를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이제 온라인 매칭에서 계속 이제 시도를 하시는 단계이고요. 근데 이렇게 구콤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의외로 벽걸이를 자유롭게 재는 단계는 아니다. 벽걸이까지는 그러니까 스크류를 시키고 벽몰이를 해야 되는데 이 단계가 생략이 되고 스크류를 시키고 그냥 스위슈를 때려요. 이게 벽에 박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스위슈 하면서 그냥 벽홈을 때려요. 약간 그런 경우가 좀 많죠. 그러니까 스위슈를 약간 퉁을 친다. 퉁 치는 단계. 그러니까 요분들 같은 경우는요, 이제 어 주로 초보 단계에서 위로 올라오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특징이 하나가, 초보 단계에서 위로 올라온 분들은 스킬이 막혔을 때 어, 되게 당황합니다. 왜냐면 이때는 본인의 무빙보다 스킬로 걸어다니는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냐, 기상킥 차지가 이때도 가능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상킥 차지가 이때도 가능한 사람이 있고, 스피니타 차지는 뭐 껌으로 이제 쓰는 사람들, 그리고 슬라이딩 이제 뭐냐 빠르게 쓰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제 좀 집중 분포가 되어 있는 게 이제 아마 중수 단계인데요. 이때 정말 스킬들이 낭자합니다, 진짜. 엄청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이때 스킬들, 로우 스킬이 로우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차지 스킬 같은 경우는 중간에 개기면 카운터가 터져요. 그러니까 중간에 개기면 카운터가 터지기 때문에 개꿀을 빠는 거죠. 개꿀 빱니다. 그래서 이 중간에 개기면 카운터가 나기 때문에 이거를 그러니까 만약에 참는 유저를 만났다? 그러면은 상당히 당황합니다. 막혔을 때 상당히 당황하고요. 이 막혔을 때 당황해서 지르게 됩니다. 질러서 맞추면 이겨요. 근데 막히면 져요. 근데 맞춰서 이겼을 때 이건 내 실력. 막히면 졌을 때 제 캐릭터 사기. 약간 이런 식이 돼. 그리고 은근히 이쯤 되면 이제 캐릭터들 성향은 대충 파악이 되는데, 캐릭터들이 이제 뭐냐, 철권 세븐의 시스템들을 좀 많이 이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철권 세븐의 이제 시스템 중에서 이제 좀 대표적인 게 이제 레이지 드라이브, 이제 레이지 드라이브와 파워 크래쉬, 월 바운드, 주로 이제 이렇게 아마 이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세 개의 이제 시스템들이 로우가 솔직히 별로 안 좋습니다. 다들 다 안 좋아요. 심지어 신기술도 안 좋아요. 이걸 어떻게든 써보려고 해요. 어떻게든 써보려고 하는데 쓰면 안 됩니다. 어떻게든 써보려고 하는데 쓰면 안 돼요. 시스템은 알 편이 아니야. 시스템 나의 편이 아니에요. 자력으로 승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력으로 승부하자니 스킬이나 이제 뭐냐 질러서 맞추게 되는 약간 그런 단계이고, 콤보는 잘 때리는데 벽거리는 제일 재질 못해가지고 어리숙하게 이제 스위슈 하는데 어? 딱 벽에 닿는 거리다 그런 게 아니고 때리다 보니까 벽공까지 그냥 스위슈로 가버리게 되는 약간 그런 단계가 아마 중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단계가 가장 힘들어요, 솔직히. 왜냐면은 어떻게 성장해야 될지 모르겠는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초보에서는 스킬이나 이런 것 때문에 막혀가지고 스킬이나 이런 거를 좀 깨우치게 되면은 바로 중수가 되거든요. 근데 중수가 되는데 중수에서는 스킬까지 막혀버리면은 질러서 이기는데 질르는 게 막혀버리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여기가 진짜 뭐냐 로우들이 여기서도 힘들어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힘들어하는 게 아마 이제 중수 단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로우 고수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로우 고수. 고수쯤 되면요, 사실 기술 게임이 아니라 무빙으로 게임합니다. 이게 그 로우들을 자세히 보시면요, 이제 기술로 걸어다니는 고수들도 있겠지만 그 고수들을 제외하고 좀 뭐냐 더 상위권에 보시면 기술로 걸어다니지 않고 무빙이나 그 거리 조절 싸움에서 우위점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공격 버튼을 눌러서 이기는 게 아니라 레버 조작을 통해서 이제 뭐냐 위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이제 허쳤을 때 이제 보통 이제 양발 캐치죠. 그런 캐치는 물론이고 스킬들을 안 써도 스킬들을 안 쓰고 게임해도 스킬들이 자유로워요. 그리고 상황도 유리하게 맞춰요. 심지어 기본기도 탄탄해. 움직임은 너무 좋고 움직임도 좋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보통 이제 로우 고수들이라고 저는 칭하고 싶은데, 어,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아이러니하게도 칠 할 이상이 타 캐릭 유저입니다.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칠 할 이상이 타 캐릭 유저나 아니면 고인물, or 고인물. 그러니까 이 고인물들도 로우 고인물이라기보다는 그냥 게임을 진짜 잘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포함이 돼 있겠죠? 이게 칠 할 이상 타 캐릭 유저에 아마 포함이 돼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진성 유저는 진성 로우 유저 중에서는 많이 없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초중수, 초중수에 했던 행동들 중에서, 그러니까 많이들 이제 써왔던 이제 셋업들 같은 거 있죠. 그런 셋업들 중에서 살아남은 게, 살아남은 행동이 없어요. 거의 대부분이 버려집니다. 진짜 거의 대부분이 버려져요. 그러니까 중수 때 같은 경우는요, 그래도 악마발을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악마발을 진짜 많이 쓸 텐데, 악마발도 한 번 쓸 때 진짜 신중하게 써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쓰면은 이게 뭐냐, 그냥 쓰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이쯤 되면은 악마발 한 번조차도 좀 생각 없이 그냥 썼다가 흘려지거나 이제 가드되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그러니까 로우가 선자세에서 쓰러뜨릴 수 있는 하단이 아까 전에 초보 때 얘기했던 테일썸버라든지 그런 이제 러시테일 이런 것들이 이제 고수들은 아예 안 맞습니다. 안 맞으니까 쓸 수 있는 게 이제 따닥이라든가 악마발인데, 이 악마발이 위쪽에서는 이제 퍼지가드를 다 이제 생활화하니까 중간에 한번 탁 하고 걸리면은 그냥 그대로 딜캐 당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딜캐 당하고 플러스 이득 프레임에서 이제 강제 이지도 걸리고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악마발도 되게 신중하게 써요. 그러니까 악마발을 좀 고수들이 여러 번 쓰는데, 그 여러 번 쓰는 것도 어느 정도 이제 뭐냐 상대들이 좀 파악이 되고 분위기 전환이라든가 그런 식으로 이제 뭐냐 목적 의식을 가지고 쓰는 거지 그냥 뿌리진 않아요, 절대. 그러니까 질러서 이기는 경우도 있어요. 질러서 이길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캐릭터 설계 자체가 좀 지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피가 쫄리게 되면은 질러서 이겨야 돼요. 왜냐면은 얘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시스템을 많이 못 받습니다. 못 받으니까 딱 한 번 질러가지고 이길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단지 주력이 아니라 분위기, 그러니까 분위기 역전용으로 씁니다. 나머지는 무빙이나 기본기로 굳히기 용도로 써요. 그러니까 약간 좀 로우 고수들을 좀 가만히 보면은 카즈미 같은, 카즈미 같은 기본기, 그러니까 이런 부류들이 좀 살아남아요. 나머지는 좀 이게, 이게 좀 굳히기 용도죠. 굳히기 용도의 게임을 하는 어, 로우들이 좀 잘하는 사람들이다, 고수들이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요, 애초에 어, 한 식스 비 할 때, 식스 비 할 때 인구가 가장 많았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뭐냐, 기본기들을 많이, 많이 갖춘 사람들은요, 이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게임을 해왔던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이 고인물들 세상입니다. 고인물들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했던 게임을 계속해요. 그러니까 다른 캐릭터도 뭐 식스 때 이제 있었던 메타들이 세븐 때 와서 이제 좀 바뀌는 경우가 있지만, 로우 같은 경우는 식스 비 할 때 했던 행동들을 지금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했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갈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근데 게임을 많이 한다고 해가지고 요 정도 경지까지 가는 건 아닌 거고, 게임을 이제 이해하는 단계가 로우가 이제 초보 때부터 중수 이렇게 단계별로 성장하는 것보다 타 캐릭터에서 얻어올 수 있는 게 많은 것이, 타 캐릭터는 기본기 캐릭터들이나 그런 캐릭터들이 되게 많고 질러서는 이길 수 없는 캐릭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기를 탄탄대로 쌓을 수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뭐냐 구조가 돼 있기 때문에 로우를 잡아도 로우스럽게 하지 않아도 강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로우를 처음부터 시작한 사람들은 중수 단계에서 만약에 고수 단계로 넘어간다고 할지언정 그 지르는 게 결국은 막히거든요. 그 지르는 타이밍이 결국은 막히게 돼 있고 그 지르는 플레이는 한계가 있어가지고 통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는 또 다시 말려가지고 죽는 시나리오가 너무나 로우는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로우들은 기본기가 탄탄한 유저들이 오히려 더 많은 것 같습니다.